네, 안녕하세요. 유현태입니다. 네, 지금 리뷰해드릴 경기는 포항 스틸러스 대 가와사키 프론탈레 ACL 경기입니다. 지난 화요일에 있었던 경기인데요. 어, 제가 좀 늦었어요, 사실. <laughs> 늦게 왔습니다. 왜냐면은 어, 그 좀 사정이 있어, 있다 보니까 경기 보고 바로바로 하지 못하고 네, 조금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찌됐든 개막을 앞두고는 한번 그래도 프리뷰 개념으로 한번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ACL 경기를 했으니까. 다른 팀들이야 뭐 제가 예상을 못 해드리겠지만 경기를 봤으니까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짧게 한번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지금 이 포항 경기에는 그 바둑알은 나오지 않을 것 같고, 제가 느낀 점들을 한번 그냥 보시면서 내일 그 대전하고 개막전이잖아요. 그 전에 한번 보시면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가볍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딥한 인사이트나 뭐 분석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경기를 보면서 느꼈던 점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뭐 그냥 어떻게 생각하느냐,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어보고 싶으셨다면 그거에 대한 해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저는 이번 경기는 아, 많이 좀 아쉬운 경기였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많이 아쉬운 경기였고, 어, 또 동시에 저는 솔직히 포항한테 지금 여기 제목에 써놓은 것처럼 좀 불안감을 느끼게 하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어, 이번 경기에서는 결국에 제가 보기엔 조금 수비적인 데다가 무게를 두고 나왔던 것 같아요. 결국에 뭐 조르지라든지 어, 완델손도 또 공격 쪽에 일단 전반전에는 배치가 됐었잖아요. 수비 쪽이 아니라. 근데 이제 완델손 선수가 아시다시피 어, 윙포워드로도 뛰는 선수지만 윙포워드에 있을 때는 사실 공격력이 강한 선수는 아니란 느낌이고, 그러니까 윙에 있을 때는 수비력이 좋은 윙어 같은 느낌이고, 윙백에 있고, 그러니까 풀백에 있을 때 진짜 수비도 잘하는데 공격력이 더 돋보이는 선수가 되는 그런 유형의 선수잖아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느-, 뭐 느끼기에는 약간 이제 수비적으로 어, 안정적으로 경기하고 싶어 할 때 완델손을 종종 그쪽에 쓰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좀 그런 것들에서 전반적으로 어, 보였던 것 같아요. 포항이 아, 홈 경기지만 가와사키를 상대로 주도적인 경기를 하기보다는 조금 버티려고 하는 것 같다. 또 시즌 초반이기도 하고 그런 뭐 면도 있었겠죠. 근데 뭐 가와사키도 시즌 초반인데. 그런데 이제 그런 경기를 하던 상황에서 사실 밀리진 않, 그러니까 아주 크게 압살당하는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전반 중반까지. 전반 중반까지 압살당하는 분위기는 아니었지만, 그렇다 그러면 포항이 가와사키를 상대로 위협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냐? 그럼 또 그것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팽팽하게 힘겨루기를 하는 상황이었던 것 같-, 같은데 전반적으로는 조금 밀리는 느낌이 좀 있었죠. 근데 그러던 상황에서 전반전 그 중반이 넘어가면서 한번 무너지는 게 딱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득점이 나왔습니다. 아, 제가 바둑을 안 쓴다 그래서 좀 불러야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잠시만요. 음.
이거 불러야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이게 그 첫 번째 실점 장면 같은 경우는 제가 혹시 저의 그 전북 리뷰를 보실 분들이 보실 그 포항 팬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그 되게 전형적으로 득점이 나오는 저는 어떤 그런 그 전형적인 장면이었다고 생각하는 게, 중앙 쪽에서 툭탁툭탁해서 포항 선수들을 중앙에 쫙 몰아놓고 그 다음에 그게 측면으로 전개가 되고 측면에서 좋은 타이밍에 크로스가 올라오면서 그거를 머리로 마무리하는 거였는데, 그게 사... 잠시만요. 이게 지금 제가 바둑을 켜는데 잘 안 켜지네요. 예, 그냥 하, 그냥 합시다. 그래서 그 공격수 신이었나요? 아마 그 선수가, 신 선수가 헤딩할 때를 보시면 그게 그 선수가 매우 키가 크고 콤파뇨 이번에 왔지만 김, 콤파뇨 뭐 김신욱 뭐 이런 선수들처럼 장신이라서 헤딩을 잘하는 게 아니라 뭐 흔히 볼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선수의 선수지만 크로스가 너무 절묘하게 잘 올라왔고 그 선수를 따라붙지 못한 거는 수비 선수들이 중앙에서 툭탁툭탁 하다 측면으로 나가게 되니까 그 선수 놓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공을 쫓아야죠. 눈은 공을 쫓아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맨투맨을 붙기 전에 그 선수가 움직일 공간들을 확보를 하는 거죠. 그게 일본 선수들이 잘하는 장면들이에요, 사실. 일본 선수들이 키가 작은 선수들이지만 그 선수의 머리를 향해서, 그러니까 핀포인트에 맞춰서 딱 올려주고 템포 좋게 올려주다 보니까 수비 선수들이 거기에서 같이 떠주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포항이 버티려고 했다 그러면 그 상황에서도 애초에 중앙에 들어와서 투닥투닥하기 전에 이미 바깥으로 밀어내는 상황이 됐어야 됐는데 그게 이제 조금 뺏기면서 역습을 당하다 보니까 그게 잘 안 됐죠. 네, 안 되던 상황이었고 거기서 실점을 하면서 상당히 경기를 어렵게 끌어가게 됐습니다, 사실. 근데 경기가 그렇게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이제 이거를 또 하나 망친 선수가 있는데 아스프로죠. 아스프로는 저는 사실 지난 시즌에도 굉장히 실망스러웠다고 생각하고, 어, 근데 이제 재계약을 한 걸로 <laughs> 알고 있는데 대체 왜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난 시즌에 또 보면 실수가 있는 선수죠. 예. 그러니까 아스프로 선수가 저는 뭐 좋은 경기를 했을 때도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수비 선수들은 대체로 기복이 없어야 돼요. 공격 선수들은 좀 가혹한 말일 수도 있지만 수, 수비수들한테 공격수는 좀 실수해도 돼. 그러니까 기복이 있어야 돼요. 이 경기 좀 잘하고 이 경기 못해도 괜찮아요. 왜냐면 지진 않아. 그것 때문에. 그렇잖아요. 골을 이날, 이날 많이 넣어서 막 두 골 넣고 세 골 넣어서 막 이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많이 그러, 많이들 그러시죠. 좀 나눠 넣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걸로 경기를 완전히 망가뜨리진 않아요.
왜냐, 다른 선수가 넣을 수도 있고 그 선수가 실수한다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경기를 막 이렇게 막 하, 하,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그 영향력이 좀 작다 그러면 수비수가 실수하면 이거는 좀 큰 일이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번 경기가 딱 그랬죠. 지고 있는데 거기서 아스프로가 너, 너무나 어리석은, 제가 이제 외국인이니까 제 거 안 볼 걸 아니까 좀 세게 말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어리석은 반칙이었어요. 진짜. 경고가 있는 상황에서 굳이 가서 무릎으로 한 번 더 칠 이유가 있습니까? 거기서 측면에다가. 그리고 첫 번째 수비는, 아, 첫 번째 수비 좀 아쉬웠던 게 잘 따라갔어요. 중앙 쪽에서 압박하러 따라간 건 좋은데 또 뒤쪽에 수비가 있었거든요. 꼭 거기서 이렇게 했어야 되나? 좀 아쉬우면 그래, 그래, 그래도 그거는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두 번째 건 진짜 어리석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결국에는 포항이 경기를 아예 쫓아갈 수도 없게 갔던 상황이고, 그런 것들이 아스프로가 지난 시즌에도 좀 아쉬움을 줬던 상황이잖아요, 사실은 이 선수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포항이 이게 지금 지난 시즌을 어찌됐든 파이널 A에서 마치고 에프에이컵을 우승하고 이번 시즌을 시작하고 있는 상황인데 업그레이드가 된 게 맞느냐, 포항이 더 좋은 팀이 된 게 맞느냐, 아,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 아스프로를 다시 쓸 수밖에 없었다는 것 자체가. 음. 하여튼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제가 아이고 제가 지금 수비 전술 얘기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전반적으로 어, 박태하 감독님 축구가 저는 한계가 좀 있는 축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지난 시즌 그 초반에 잘 나갈 때도 오프사이드 테이블 나가서 약간 포항 중위권 같이 축구한다 이런 얘기를 드렸었거든요. 근데 딱 이번 경기도 그런 경기였던 것 같아요. 가와사키한테. <clears throat> 본인들이 가와사키를 이기겠다라는 생각보다 일단 가와사키한테 지지 않는 상황에서 얘네가 무리할 때 우리가 넘어뜨려야 되겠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음, 씨름으로 치자 그러면 본인이 기술을 걸어서 쓰러뜨리기보다는 일단 얘가 어디도, 어디다가 힘을 쓰는지 보고 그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우리가 버티다가 얘가 무리하게 힘쓸 때 받아서 이제 되치기를 해서 넘겨야 되, 넘겨야 되겠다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문제가 상대도 그런 생각으로 삿발을 잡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둘 다 서로 엉덩이 빼고 힘만 그냥 이렇게 버티고 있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시간 초과해가지고 무승부로 끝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포항이 본인들보다 전력이 강한 팀들 상대로는 가끔 이런 것들이 먹힐 수가 있고 실리적인 접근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지난 시즌 보시면은 대체로 이런 경기들이 많았고, 그죠? 그래서 작년에 정재희가 시즌 초반에 완전 나, 미친 수준으로 득점을 해줬기 때문에 승점을 많이 쌓을 수가 있었던 거지, 중반 이후 넘어가면서 상대가 이걸 알아채 버리니까, 그리고 또 공격적으로 잘하는 팀들 만나면 이게 실수가 나오거든요. 한 골씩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이번 가와사키전 첫 골 실점했던 것처럼. 그러고 나면 포항이 답이 없어지는 거예요. 왜냐면 상대는 밸런스를 깰 이유가 없기 때문에 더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고, 포항은 애초에도 밸런스 깨는 거를 연습을 안 하는 팀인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상대가 무리할 때만 우리가 공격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상황이 된다 그러면 포항이 과연 이길 수 있는 팀이냐, 승리를 바라는 팀이냐, 이 팀이 비기거나 뭐 어쩌다 이기는 팀이 되겠죠. 그러니까 비기는 쪽에 더 중점이 되어 있는 거고, 이기는 팀보다는 비기는 팀에 가깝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선수들, 나가는 선수들이 있었고요. 뭐 영입된 선수들도 있었고, 지난 시즌에 이제 안재준이라든지 뭐 이제 후반기에 또 영입한 선수도 있었고, 우리 또 부천에서 사간 또 이동희 선수도 있고, 어, 나름대로 그 젊고 괜찮은 선수들 영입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렇다 그래가지고 그 전력적으로 확 상승을 시킬 수 있는 선수들이, 뭐 이태수 선수도 넘어가고 하긴 했지만 전력적으로 확 상승시킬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이 들어와 있느냐라고 한다 그러면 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포항의 목표가 이번 시즌에도 지난 시즌하고 비슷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지금 이제 불안하다고 써놓은 거는 어 뭐 매우 불안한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조금 불안한 건데, 어 지난 시즌에는 그 후반기, 중반기 이후에 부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상위 스플릿에서 들어가서 강등 걱정이 전혀 없었고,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시즌 초반에 그 후반 추가 시간에 터진 극장골들, 그 이제 정, 정재희 지분이 아까 말했던 거죠. 굉장히 큰 거였는데 그런 거 덕분에 포항이 살아남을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에 그런 것들이 나오지 않는다면, 정재희가 지금 없는 상황이잖아요. 정재희가 없어. 그 상황에서 조르지가 계속 골을 못 넣는다 라고 한다 그러면 이게 답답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렇게 되면 포항이 중위권에서 싸움하겠지만 이게 파이널 B로 갈 수도 있고, 그렇다 그러면 뭔가 어느 순간에 꼬이기 시작하면 이제 강등 싸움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포항이 지금 이번 시즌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그러니까 비슷해요. 근데 지난 시즌만큼 약간의 어떤 그런 성격, 그런 컨디션이 좋은 선수가 나와주지 않는다 그러면, 스타 플레이어, 슈퍼 플레이어, 슈퍼 플레이를 해줄 수 있는 선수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이번 시즌 조금 불안해 보이기도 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기는 것보다 좀 비기는 데 특화되어 있는 팀 같아서. 결국에는 포항이 전 이번 시즌에 가져야 될 어떤 어, 딜레마라고 해야 될까, 과제라고 해야 될까, 그런 점들을 보여준 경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본인들이 어, 무게를, 에, 밸런스를 먼저 깨트리고 나가서라도 득점을 할 수 있는 거를 보여줄 수 있느냐. 음, 실점했을 때도 마찬가지고 영 대 영일 때도 마찬가지고, 어떤 때는 또 본인들이 뭐 한 이, 삼 위 싸움, 뭐 삼, 사 위 가고 있다. 근데 막 십일 위 팀 만나면은 또 선수 역습하는 팀 나올 거 아닙니까? 대구에프씨 이제 또 그렇게 할 텐데 그 팀 만났을 때 포항이 과연 그걸 뚫어낼 수 있겠느냐. 그런 어떤 밸런스를 깨트리고 상대를 무너뜨릴 수 있는 공격 전술을 보여줄 수 있느냐. 그거를 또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다 그러면 좀 포항은 중위권에서 싸우지 않겠느냐. 그래서 좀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지난 시즌에 안 될 때 경기를 보는 것 같아서. 네.
일단 뭐 내일 당장 개막전이라서 제가 포항 얘기를 조금 먼저 어, 찍긴, 찍고 있긴 한데 내일 뭐 잘하면 제가 틀린 게 되겠죠. <laughs> 그래서 내일 한번 개막전을 보고 또 기회가 되면 한번 더 포항은 시즌 초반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여러분. 가보겠습니다.